경매로 나온 집이나 또 경매로 나온 부동산이나 또 경매로 나온 물건들이 시중에 판매되는 금액보다 절반도 안 된다는 것을 다 아실 거예요. 맞죠? 특히 건물 경매로 나온 건 망해가지고 대출자 못 내가지고 은행에서 탈칵 담보 잡아가지고 이 경매로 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어마어마하게 쌉니다. 또 전문적으로 이러한 것들로 돈을 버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 잘 들으세요. 중고 물품을 취급하시는 어, 중고상에서도 망한 데서 나온 물건은 절대로 자기 집 안 들고 가요. 아시겠습니까? 팔아먹지. 절대로 자기 집에 안 들고 갑니다. 여러분들 이 중고 물품 판매하는 데 있잖아요. 맞죠? 거기에 있는 중고 물품 판매하는 사장님도 망한 물건 이런 거는 자기 집에는 안 들릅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분들의 중에 중고 물품 경매 받아가지고 장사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종종 하시는 말씀이 도대체 왜 이런 물건들을 사가는지 나 전혀 이해가 안 된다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물건이 멀쩡하고 예쁘더라도 경매해가지고 넘어온 물건 있잖아요. 물건. 빨간 딱지 붙어가지고 넘어온 물건, 차압당해 넘어온 물건. 이런 것은 바로 남의 피눈물과 한이 서려 있는 물건이에요. 맞죠? 네. 남의 피눈물과 한이 서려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싸게 나왔다고 해서 돌리면 절대로 안 좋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받아야 좋으냐? 선물해 준 거. 친구야, 내 니 고마워서 이거 선물해 준다 하면서 정말 기쁨과 기쁨 속에 주고받는 물건, 또 기쁨과 기쁨 속에 즐거운 마음으로 축복하면서 웃으면서 주고받는 선물, 이런 거는 좋다 이 말입니다. 이런 것은 행운의 기가, 생기가 가득 담겨져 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그런데 법적인 경매 절차해 가지고 집안에 빨간 딱지 탁탁 붙이면서 압류된 물건 있으면 그거를 법적으로 다 빼들어 갚으잖아요. 안 돼요, 제발 그것만은 우리 남편이 사줘가지고 이십 년 동안 애지중지한 물건이 하면서 남의 피눈물과 한이 서려 있는 것은 집안에 들리면 안 좋다. 그래서 이러한 피눈물과 한이 서려 있는 물건은 집안에 들리면 가장 나쁜 물건이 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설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